국내 최초 리뷰! 안녕하세요, 노유민코페 대표 노유민입니다. 네, 이번에 입문용 가성비 최고의 그라인더인 와블리스 SF64 V2가 새롭게 출시가 됐습니다. 어떤 부분이 향상이 됐는지 여러분들에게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네, 첫 번째는 구성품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청소 솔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솔 이게 어우 부드러워. 그리고 버를 분해 청소할 수 있는 이렇게 렌치들이 들어있고요. 두 번째는 기본 hopper 350g짜리 기본 hopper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blow hopper가 들어있습니다. blow hopper는 총 60g을 담을 수 있는 blow hopper가 달려있습니다. 그리고 dosing 컵 58mm portafilter를 사용할 수 있는 dosing 컵이 있고요. 그리고 옵션으로 51mm, 54mm dosing 컵을 별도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V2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deep black matte 색상이 새롭게 출시가 됐습니다. 그리고 분쇄 속도가 2배 이상 빨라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bur를 분해해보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이트 모델은 V1 모델, 그리고 블랙이 V2 모델, 이렇게 V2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pot corning 방지 커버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bur를 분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있는 고정 핀을 제거를 하고 상단에 있는 눈금 링을 빼주고 왼쪽으로 돌려줍니다. 그래서 상단을 제거를 해주고 그 다음에 뭉치를 제거를 해주면 V2의 bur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V2 같은 경우에는 팟의 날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의 팟의 날이 달려있고 이 안쪽에 절삭날이 하나, 둘, 셋, 한 날에 세 개라서 3컷 64mm flat bur라고 얘기하고, 그리고 V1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면은 하나, 둘, 셋, 팟의 면적이 3개, 그리고 절삭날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라서 5컷 64mm flat burr. 그래서 5컷 64mm flat burr 같은 경우에는 에스프레소는 20초 정도 분쇄 속도가 나오고, 3컷 같은 경우에는 팟의 날의 개수가 많다 보니까 분쇄 속도가 2배 이상 빨라진다는 거. 그리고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해. 이 두 개의 날이 다 올라운드 그라인더지만 3컷 같은 경우에는 에스프레소에 더 특화가 됐고, 5컷 같은 경우에는 에스프레소보다 brewing에 더 적합한 bur라는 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SF64 그라인더가 가장 사랑을 많이 받았던 이유가 국내 명품 브랜드, 명품 bur죠. SSP bur가 호환이 가능하다라는 것 때문에 정말 사랑을 많이 받았죠. 특히 HU burr, MP bur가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HU burr 같은 경우에는 에스프레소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요. 바디감과 단맛이 정말 좋은 bur라는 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MP burr 같은 경우에는 산미와 향미를 즐기시는 분들에게 정말 적합한 bur예요. 이렇게 해서 총 4가지의 bur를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나는 에스프레소를 즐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기본으로 3컷 bur를 추천을 드리고요. 나는 SSP bur를 선택할 거다 라고 하면 HU bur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나는 brewing bur를 선택을 하겠다 라고 하시면은 5컷 bur를 선택하시거나 SSP의 MP bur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V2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그라인딩을 스타트할 때 예전에는 꿀렁거렸는데 지금은 꿀렁거리지가 않아. 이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V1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RPM이 확 올라가서 얘가 흔들려. 흔들리지? 이렇게 흔들려. V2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smooth하게 작동이 됩니다. 이렇게 모터 속도가 얘는 갑자기 훅 이렇게 갔다가 V2는 숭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라가면서 바닥이 흔들리지가 않아. 자, 이제 분쇄 속도가 어느 정도 빨라졌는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20g 원두를 넣어주고 대략 10초면 20g 분쇄. 이 상태에서 잔량이 어느 정도 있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올렸을 때는 19.3, 그리고 blow-off를 사용하고 잔량 체크 20, 거의 제로 텐션에 가깝다라는 거. 오차 범위는 0.1g에서 2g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바로 에스프레소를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치봉 사용하고 distributor 사용하고 tamper 사용하고, 자, 에스프레소 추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추출 잘 됩니다. 와우, 와. 지금 사용한 원두는 노유민코페 트와일라잇 중남미 블렌드로 추출을 했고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우선 향부터 body가 딱 느껴져. 오, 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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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밝은 달아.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누텔라 초콜릿 맛이 나. 먹어봐봐.
아, 진짜 그치?
맛있다. 너 진짜 달다.
V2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요번에 진짜 제대로 만들었는데, 에스프레소 분쇄를 할 때 느리다라는 단점이 있었는데 3컷 플랫 버가 출시가 되면서 아주 완벽하게 그 해소를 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청소하는 방법은 너무나 편해. blower pole을 이렇게 쳐서 청소도 가능하지만 여기서 요거만 떼면 청소가 가능해. 너무 편하지. 그리고 가장 또 재밌는 점, 분쇄하면서 미분 날림이 없었잖아. 이 내부에 플라즈마 기능을 넣어서 미분 날림을 최소화 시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에스프레소 눈금은 대략 30 정도에 맞춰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브루잉은 대략 70 정도에 맞춰 놓으시면 딱 될 것 같아요. 브루잉도 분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루잉도 한 20에 맞춰 놓고요. 브루잉은 대략 7초 정도면 다 분쇄가 돼요. 이렇게 브루잉도 잔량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9.9, 대략 0.1g 정도 잔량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가지고 브루잉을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루잉 분쇄 이 정도로 나오고요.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와블리스 같은 경우에는 RPM이 550 RPM이지만 DC 모터를 사용해서 약배전에도 무리 없이 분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라인더 설정 방법은 이제 one shot, two shot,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눌러서 0.1초 단위씩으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두 개를 같이 누르면 프리 버튼, 그냥 내가 버튼 하나 누르면 내가 원하는 만큼 분쇄를 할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다시 돌아가려면 이렇게 해서 총 세 가지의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깜빡했어. 얘가 여기 버튼이 있는데 요거는 portafilter 꼽을 때 사용하는 거야. 그러니까 on demand 기능이지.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작동이 멈추고. 아, 이거 이 기능 까먹을 뻔했네. 이거 기능 진짜 편하거든. 이게 고급 그라인더에 있는 기능이야, 이게. 자, 이제 브루잉이 다 완료가 됐고요. 브루잉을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브루잉도 너무 달아. 달아 달아 밝은 달아 SF 많이 달아. 확실히 3컷 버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body하고 단맛이 정말 끝장나게 올라오는데 너무 맛있어요, 진짜. 자기도 한번 먹어봐.
나는 브루잉이 더 맛있어. 내 입에는.
오, 이번에는 V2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에스프레소도 그렇고 브루잉도 훨씬 더 맛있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본 burr 자체가 3컷이 제대로 나왔다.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이 블랙 색상이 나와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너무 이쁘잖아. 자, 이렇게 해서 와블리스 SF64 V2가 출시됐다는 소식을 전하면서 20만원 중반대에 이 정도의 성능을 가진 그라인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노유민코페 대표 노유민이었고요. 국내 최초 리!
목소리 꺾여? <laughs>
<laugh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